세계 항공무기 체계의 판도를 뒤바꿀 단어가 있다. 바로 육 세대 전투기다. 이 무기 체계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로 불리며 한국이 그 선두에 서고 있다. 최근 프랑스 파리 에어쇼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주목받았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개발 속도를 진지하게 평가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한국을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선도 국가로 보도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닌 구체적인 성과를 기반으로 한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는 육 세대 전투기 기술의 퍼즐을 거의 맞췄다고 자신한다. 내부적으로 비공개 개발 비화가 이를 뒷받침한다. 특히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는 세계 최초로 실전 수준에 근접했다. 이는 에이아이 드론과 초연결 통신의 결합으로 가능해졌다. 육 세대 전투기는 기존 사 세대, 오 세대와 달리 정의가 모호하다. 하지만 핵심은 파일럿 생존성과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시스템이다. 한국은 에이아이 기반 전투기 제어 소프트웨어를 단기간에 완성했다. 이 소프트웨어는 전장에서 스스로 최적의 전략을 생성한다. 모의 훈련에서 에이아이 파일럿은 인간 조종사를 압도했다. 이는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임을 보여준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오 세대 전투기로 설계됐지만 육 세대 기술 확장이 가능하도록 모듈식 플랫폼으로 제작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무인 편대 제어, 차세대 스텔스, 위성 기반 네트워크를 탑재할 여유 공간을 확보했다. 이는 미래 전장 환경을 고려한 설계다. 한국은 전투기 엔진, 레이더, 항전 장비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독보적인 속도를 보인다. 이는 미국, 러시아 등 기존 강대국이 독점하던 영역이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실시간으로 전장 데이터를 분석하며 파일럿의 스타일을 학습해 최적의 공격과 회피 시나리오를 제공한다. 한국은 지상, 공중, 우주를 연결하는 초연결 통신 시스템 테스트에 착수했다. 이는 육 세대 공중전투 체계의 초석이다. 파리 에어쇼 이천이십오에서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에이 오십, 유무인 복합 전투 드론 유씨에이브이를 공개했다. 이는 단순한 모형 전시가 아닌 실질적 기술 시연이었다. 유무인 복합 체계는 유인기가 지휘하고 무인기가 방패와 창 역할을 수행한다. 이 시스템은 적의 대응을 무력화하는 새로운 공중전 양상을 만든다. 한국의 빠른 실행력이 이를 가능케 했다. 세계적으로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은 미국의 엔지에이디, 중국의 제이 삼십육, 제이 오십 등으로 치열하다. 한국은 이 경쟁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한다. 미국은 수십조 원을 투입해 엔지에이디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고 중국은 시제기를 상공 테스트까지 마쳤다. 한국은 모든 기술을 국산화하기보다 미국, 유럽, 이스라엘과 협력해 빠르게 기술을 확보한다. 이 협력은 기술 유출 우려를 동반하지만 한국의 가격 경쟁력과 적용 속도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다.
한국의 강점은 막대한 예산이 아닌 빠른 의사결정과 뛰어난 아이티, 에이아이 역량이다. 이는 현장 적용 감각과 결합된다. 실제로 한국 엔지니어들은 무인기 에이아이 개발 중 기상변화에 대응하는 알고리즘을 우연히 개발했다. 이는 유인기까지 적용되며 혁신을 이끌었다. 이런 우연한 발견과 빠른 적용은 한국을 세계 최정상으로 끌어올렸다. 계획된 혁신보다 실전 경험이 중요했다. 현재 미국, 중국이 육 세대 전투기에서 선도하지만 한국의 유무인 복합체계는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다. 에이아이 신뢰성 확보와 신형 엔진 국산화는 과제지만 한국의 개발 속도는 이를 극복 가능하게 한다. 케이에이아이는 기술을 전부 개발하지 않고 협력으로 압축 성장을 추구한다. 이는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성공을 거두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 유럽 동급 기체보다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갖췄다. 동남아와 중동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다. 에이아이 윙맨과 초연결 시스템이 더해지면 단순한 수출이 아닌 전투 개념 수출로 이어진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세계 전투기 판도가 재편될 것이다. 한국은 그 중심에 설 가능성이 높다. 육 세대 전투기의 개발비와 운영비는 사 점 오 세대 대비 이 점 오 배로 추정된다. 이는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유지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해 육 세대 전투기가 감당 안 될 경우 대안으로 떠오른다. 정비, 엠알오, 비용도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 과제다. 고도화된 장비는 교체 주기가 짧고 부품 단가가 높다. 오 세대부터 스텔스 코팅과 복합 소재가 정비 난이도를 높였고 육 세대는 에이아이와 센서 융합으로 더 복잡해졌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높은 국산화율로 정비 비용을 절감한다. 이는 장기적으로 자주 정비 능력을 확보한다. 육 세대 프로젝트에서 중도 이탈하는 국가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기회를 늘릴 수 있다. 하지만 육 세대 완성 시 시장은 축소될 수 있다. 동맹국의 육 세대 포기는 한국의 기술 협력 기회를 제공한다. 스텔스 소재나 무인기 기술 공유가 가능해진다. 적성국의 육 세대 실패는 한국의 안보 우위를 주지만 다른 무기 도입으로 변수가 생길 수 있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과 육 세대 기술 축적에 집중해야 한다. 이는 경제, 동맹, 수출 시장의 복합적 흐름 속에서 중요하다. 육 세대 전투기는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닌 국가 재정과 운영 전략의 싸움이다. 한국은 빠른 속도와 유연한 전략으로 세계 항공무기 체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 양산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의 발판이 될 것이다.
한국의 미래는 지금 결정된다. 한국의 육 세대 전투기 프로젝트는 단순한 비행기 제작을 넘어 공중, 지상, 우주를 아우르는 통합 전투 체계다. 에이아이 드론과 초연결 통신은 전투기의 역할 자체를 재정의한다. 파일럿은 더 이상 혼자 싸우지 않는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파리 에어쇼에서 유무인 복합체계를 시연하며 세계 방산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로 시작했지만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육 세대 수준으로 진화할 수 있다. 한국의 개발 속도는 미국, 중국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 이는 협력과 독자 기술의 균형에서 나온다. 에이아이 기반 전투기 제어 시스템은 전장에서 실시간으로 적응하며 인간 조종사의 한계를 넘어선다. 모의전 시뮬레이션에서 에이아이는 인간을 상대로 압도적 승리를 기록했다. 이는 한국 기술의 잠재력을 보여준다. 위성 기반 초연결 네트워크는 우주와 지상을 실시간으로 연결한다. 이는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 요소다. 한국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서 속도뿐 아니라 방향성도 정확히 잡았다. 이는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성공은 한국이 단순한 제조국이 아닌 전투체계 설계국으로 도약했음을 증명한다. 육 세대 전투기의 높은 유지비는 많은 국가를 주저하게 만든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장 확대 기회다. 한국은 동맹국과의 협력을 통해 기술 격차를 좁히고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 업그레이드는 육 세대 기술을 점진적으로 적용하는 전략이다. 이는 비용과 효율의 균형을 맞춘다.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은 단순한 하드웨어 경쟁이 아니다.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융합이 핵심이다. 한국의 아이티 강점은 에이아이와 초연결 시스템 개발에서 빛을 발한다. 이는 육 세대 전투기의 성공 열쇠다. 케이에이아이는 해외 파트너와의 협력으로 개발 기간을 단축했다. 이는 기술 유출 우려를 관리하며 이루어졌다. 한국의 방산 수출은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닌 전투 개념과 시스템의 수출로 확장되고 있다. 육 세대 전투기의 성공은 국가의 경제력과 기술력뿐 아니라 전략적 판단에 달렸다. 한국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의 문턱을 넘고 있다. 이는 속도와 방향성의 조화로 가능해졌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은 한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고 육 세대 전투기 시대를 준비하는 초석이 될 것이다.